사부님 발탄 가르쳐주시고 저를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10%야 님들. 10%면 이거 17강 가는 거랑 확률 비슷해요. 자자 자자 자자자자자자자자. 뭐야, 성공하는 이펙트 아니었어? 한 번만 더 넣어보자. 두 번만 더 넣어보자. 두 번. 두 번 안에 붙을 것 같아. 장가봐! 너가 가장 먼저 17단계가 됐고 나는 너를 믿어! 두 번! 너에게 주어진 기회는 단 두 번! 확률 10%! 안 될 것 같아? 아이고, 아크로님! 아이고, 312명! 아, 412명 호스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비사부 어서 오시고요. 가자! 씨, 한 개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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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 아, 크로 사부님! 저의 장갑을 18강으로 만들어주셨군요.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예비 스승님이라고 또 이걸 붙여주시네, 또. 아유, 감사합니다. 예. 나는 믿고 있었어, 우리 장갑. 아이, 뽀뽀 한번 해줘야겠네. 아, 너무 잘했어. 너무 좋아. 사부님한테 최근에 4번이라고요? 다른 거는 배우고 싶은데, 강화는 <laughs> 다른 스승님 찾아봐야겠네. 강화는 다른 분 찾아봐야겠어. 브리핑은 진짜 AI처럼 하시던지네. 강화가 장기백 4번? 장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장기백 4번? 아이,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돈이 없어서 강화를 못 누르는 사람도 있는데, 저분은 그래도 장기백 볼 돈은 있었던 거잖아. 그게 진짜 능력이지. 저는 누를 돈이 없어요. 장기백을 보고 싶어도 장기백 나올 때까지 누를 돈이 없어. 아, 발탄, 예. 강화나 마저 해볼까? 15강은 뭐, 확률 10%? 아까 붙였던 거랑 똑같네. 이 부금을 넣고 강화를 해야겠어.
오늘 이거 16까지 찍으면 난리 나는 거잖아. 딱 두 번만 넣겠습니다. 자, 우리 견갑이는 장갑이는 붙었고, 여러분들 저 18강 17강 띄운 사람이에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 은총 이 0.14%의 모든 결과를 바꿔놓을 것이야. 오, 홀리 쉣! Go! 이제 누가 스승이지? 누가 스승이지? 아, 이거 16강 한 번 더 넣어볼까? 아, 왜? 아, 근데 이렇게 두 번이나 붙으면 이제는 너도 안 붙을 것 같은데? 그만할까? 3연속은 안 붙을 것 같은데요? 아니, 나 저 만골드로 건슬링어 키워야 되는데. 실링 드는 거 봐. 이제 그만해야겠다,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운명을 테스트하는 날입니다. 운명 교향곡 틀었습니다. 어? 스승의 은혜. 오, 스승의 은혜 좋다. 아크로 사부님 발탄 가르쳐주시고 저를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호스팅 받아서 장갑 18강, 견갑 15강 원트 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에 한 번 더 붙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맞아. 될 것 같은데? 고마워라. 안 붙을 때 됐어. 하지만 지금이라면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진짜 아크로 사부님 절 받으십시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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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씨. 아, 더 가자고? 눕으라니까 이제 눕지 말라고 딱 주시는구만. 이거 무릎 딱 꿇고 15%? 킥만 하지. 오씨. <laughs> 아니 뭐야? 뭐야, 왜 넣는 대로 붙어? 아니 <laughs> 아니 왜? 아니 왜 넣는 대로 붙어요? 씨발 존나 웃기네. 아, 장기백 4번에서 내가 딱 4번 붙었나 보다. 오늘 여기까지 하면 되겠다. 18, 15, 16, 12 딱 4번 내가 스택 다 털었다. 오케이. <laughs> 다음에도 좋은 장기백, 아니, 장기백 말고 호스팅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laughs> 이거 재료가 하나 남아가지고, 한 번 더? 아, 그러면 제가 이번에 한 번 더 실패를 해서 제 기운을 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장기백을 늘 돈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진짜 장기백 늘 돈이 없어서 붙이는 거야. 어쩔 수 없이 살려고 붙이는 거예요. 살려고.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와, 씨발 뭐야! 아니 이게 왜 붙냐고. 아.